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요 오월 팔일 어버이날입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날이 어버이날이에요. 제가 어버이날을 어떻게 해야지 조금 더 의미가 있게 보낼까 하다가 요즘에 빨간 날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 빨간 날에도 저희를 위해서 열심히 힘써주시고 계시는 의료진 분들께 선물을 드리는 게 어떨까 싶어서 닭강정 백 마리를 튀기러 갈 겁니다. 왜 닭강정 백 마리냐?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정신없이 바쁘다 보니까는 따뜻한 음식을 전해드리더라도 식은 음식을 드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식어도 맛있는 음식을 생각을 하다 보니 닭강정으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닭강정 같은 경우에는 식은 게 더욱더 맛있게 느껴지는 음식 중에 한 개거든요. 그래서 닭강정으로 정했습니다. 또 이렇게 뼈가 있는 음식을 집어가지고 먹는 것보다는 이쑤시개로 이렇게 한 개씩 콕콕콕콕 찍어 먹는 게 조금 더 이제 위생적이고 개별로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닭강정으로 선택했습니다. 아무튼 그러면은 오늘은 저와 함께 닭강정을 백 마리 튀기러 가시죠. 짠! 여러분 영업신고증 있고요. 사업자 등록증도 있습니다. 최고의 닭강정을 위해 오늘도 닭강정의 연구는 계속됩니다. 라고 적혀있네요. 여기는 강남의 은마사거리점이에요. 원산지 표시도 되어 있고요. 여기가 굉장히 인상 깊은 점이 반도체라고 해도 될 정도의 위생을 아주 철저히 하십니다. 민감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마음에 드네요. 맛은 순한 맛, 그리고 매운맛, 갈비 맛이 있는데요. 여기 닭강정의 특징이 눈꽃가루 치즈라고 해가지고 위에 이렇게 치즈를 갈아가지고 올려주는 게 특징이거든요. 갈비 맛은 그 눈꽃 치즈가 안 들어간다고 해서 제일 대표적이고 아무나 이제 쉽게 뭐 즐길 수 있는 순한 맛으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제가 지금 맨투맨에다가 옷을 몇 겹이나 껴입어가지고 굉장히 뚱뚱해 보이지만 닭강정 같은 경우에는 한번 튀겨서 살짝 식힌 다음에 또 다시 한번 튀겨줘야지 바삭하대요. 그래서 한번 튀긴 닭강정을 식히고 있는 과정입니다. 제 옆에서 이제 슈퍼바이저님께서 등장해주세요! <laughs> 아, 첫 번째 초벌되어 있는 닭강정을 안에 통덩. 닭을 오 분 이십 초를 여러분 튀겨준대요. 붙어있는 걸 펴주는 거예요?
네, 닭들이 이렇게 붙어 있어서 엉겨 붙어서 펴는 겁니다.
아, 네네.
자, 여러분, 닭강정이 우선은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튀김 하나 만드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떡도 같이 튀겨줬고요. 이제 요 닭이랑 떡이랑 고구마랑 같이 해가지고 소스에다가 버무려서 예쁘게 포장할 거예요. 그러면 소스를 먼저 넣고 얘를 온을 켜서 끓여준 다음에, 그럼 얘가 끓으면은 이제 준비되어 있는 강정이랑 떡을 넣고 shake it shake it 하면 되는 거죠. 먹고 싶네요.
네, 이제 투하할게요.
네, 투하. 나 왼손잡이 아니에요. 이거 은근히 버무리기 어렵네요. 맛있겠다. 그 다음에 그건 뭔가요?
땅콩 좀 뿌려줍니다. 고소하라고요.
아, 땅콩.
그 다음에 깨도 같이 뿌려주고요.
꿀인가요?
네, 꿀을 뿌려줍니다.
이 집만의 비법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 라코타 치즈인가? 그 라클레 치즈!
눈코치즈라고 짭짤하면서 고소한 맛이 있습니다.
오, 이제 화이팅 화이팅 만들러 가야겠어요. 누가 먼저 차에 옮겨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차로 먼저.
지금 육십사 마리. 어.
어.
끝. 백 마리 끝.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모든 닭강정 전달이 끝났습니다. 저도 닭강정을 이제 먹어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아무래도 먹방 유튜버다 보니까는 제 직업에는 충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매운맛이랑 순한 맛, 그리고 갈비맛 포장해 왔습니다. 먹어볼게요. 요 꼬챙이가 좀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 커다란 꼬챙이. 이게 지금 카메라에는 하얀 색깔 치즈가루가 굉장히 많이 뿌려져 있기 때문에 비주얼적으로는 빨간 것보다는 덜할 수가 있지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치즈를 정말 아낌없이 뿌려주셨어요. 순한 맛. 이거는 여러분 제가 만들어서 가져왔어요. 짠! 짠! 치즈가루 범보. 음, 엄청 바삭해. 치즈 가루 때문에 더 눅눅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튀겨온 지 시간이 꽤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또 위에 치즈 가루가 이렇게 많이 뿌려져 있으니까 더욱더 눅눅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었거든요. 근데 더욱 바삭해졌어요. 닭강정은 식었을 때 더 맛있다고 하는 이유가 식었을 때, 차가울 때 요거 튀김옷이 눅눅해지는 게 아니고 더욱 바삭해지는 것입니다. 음, 순살치킨은 달라요. 순살치킨은 식으면은 눅눅해진다고요. 음. 매운맛. 원래 여기가 이렇게 위에 꽉 차 있었거든요. 근데 포장한다고 꾹꾹 눌리다 보니까는 아래로 슉 내려갔어요. 음. 어, 맵다. 제가 닭강정을 정말로 좋아하는데 이 집 닭강정 같은 경우에는 매운맛이 살짝 가벼운 매운맛이어서 좋아요, 여러분. 묵직한 매운맛이 아니에요. 고구마도 떡만 튀겨가지고 주는 집도 굉장히 많은데 여기는 고구마도 튀겨주네요. 음, 달고 맛있어요. 요거는 갈비닭강정. 갈비닭강정 처음 먹어요. 맛있죠? 갈비 양념이 엄청나게 단 그런 갈비 양념이 아니고 간장의 맛이 더 느껴지는 갈비 양념이기 때문에 느끼한 튀김이랑 굉장히 조합이 잘 맞아요.
떡. 미쳤다. 체리콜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방금 마신 건. 자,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하셨을 것 같은 맛평가 아니면은 그냥 시식 타임도 끝났으니까는 오늘 같이 고생한 다름님 옆에서 드시죠. 저는 개인적으로 매운맛이 제일 맛있습니다.
그럼 난 간장을 먹어야겠다. 갈비맛.
뭐요? 매운맛이 굉장히 깔끔한 매운맛이라서 괜찮아. 치즈가 매운맛을 중화시켜주기도 하고요.
엄청 바삭해.
음. 너무 맛있어.
아까 분명히 졸이듯이 볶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바삭해?
그러니까. 여기 닭강정이 하루가 지나서 더 맛있는 걸로 유명한 닭강정이래요. 그럴 것 같다.
딱 맛있다. 딱 맛있어, 딱 맛있어.
떡은 나오자마자 먹는 게 바로 맛있어요. 와, 소스 진짜 많이 줬다. 촉촉해. 가져가 드세요. 그 똑같은 맛입니다. 치즈 올라간 고구마. 와. 어머, 어떡해. 치즈가 좀 특이한 치즈인데? 라클렛 치즈 맞는 것 같아요.
살이 추가가 됐으면 좋겠어.
살이 추가?
응, 고구마 너무 맛있는데?
음!
버무리니까?
맞아. 고구마 이거 한 세 개에 천 원 정도에 팔았으면 좋겠어. 세 개 천 원 비싸나?
세 개 천 원 비싸. 다섯 개 천 원?
네 개? 다섯 개는 양아치 아니야? 순살치킨보다는 뼈치킨이고 순살보다는 닭강정. 떡에다가 금고치즈 이렇게 묻혀가지고 아이고 내 떡.
잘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렇게 닭광정이라는 브랜드와 함께 닭강정 백 박스를 서울의료원에 기부를 하고 왔는데요. 정말 좋은 컨텐츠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경험도 하나 쌓인 것 같고요. 제가 어딜 가서 닭강정을 <laughs> 튀겨보겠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재미도 있었고 또 기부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만들었으니까는 더욱더 의미가 깊었고요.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도 닭강정 브랜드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오늘은 꼬꼬는 어떠신가요? 또 계속 먹다 보니까는 닭강정이 식어야지 맛있는 그런 음식이잖아요. 그래서 메뉴 선택이 굉장히 탁월했습니다. 역시 김나름의 안목은 최고예요. 오늘도 good day 굿나름 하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든 사랑입니다. 대한민국 의료진 분들도 화이팅! 착!